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LabVIEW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 그러니까 title bar, 그러니까 제목 표시줄을 보이지 않도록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하셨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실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즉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사항이 뭐냐면 LabVIEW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제목 표시줄을 표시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목 표시줄을 표시하지 않더라도 이 title bar는 계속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구독자분께서는 이 title bar를 아예 표시하지 않고 거기에 유저가 customizing한 title bar 형태를 만든 다음에 그쪽에 마우스를 가져다 놓으면 마우스 이벤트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프로그램이 있는데 현재 위에 title bar 부분은 기존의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title bar를 제거한 상태입니다. 자, 제거한 상태에서 임의로 title bar를 꾸미신 다음에 마우스를 이 title bar 위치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마우스의 이벤트에 의해서 이 프로그램이 이동하거나 정지하거나 이런 동작을 수행할 수 있도록 운영하는 코드를 이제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이렇게 title bar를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아래 사이트에 가보시게 되면은 하나의 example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은 frameless front panel library.llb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라이브러리 파일에서 제공하고 있는 sub VI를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main VI에서 frameless front panel drop in.vi라고 하는 이 sub VI를 하나 불러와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관련된 기능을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VI에서 구현하는 방법은 입력으로 구획에 해당하는 참조번호를 입력받게 되면은 관련된 이 sub VI에서는 마우스 이벤트를 이제 이벤트 callback 함수를 등록을 해서 이 구획에 마우스가 들어왔을 때 뭐 마우스의 포인트를 표시하는 방법을 변경을 한다거나 구획을 벗어났을 때 또 마우스 포인트의 모양을 바꾸게 한다거나, 관련된 구획에서 마우스 down 이벤트를 발생시켰을 때는 마우스가 다운된 상태에서 이 이동하는 위치에 따라서 이 front panel의 포지션 정보도 같이 이동하게끔 callback 함수를 등록하는 그런 sub VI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련된 하나의 sub VI를 호출해서 입력으로 이 구획에 해당하는 참조번호만 인가를 해주시게 되면은, 자, 이 title bar가 없는 위치에 대해서도 자, 마우스 이벤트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마우스의 모양이라던가 아니면 마우스 다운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이 front panel의 UI가 그 마우스의 이동하는 위치를 따라서 움직이도록 운영하시는 코드를 만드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는 심플하게 관련된 sub VI를 하나 호출하고 그 다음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를 운영을 해서 자, stop 버튼이 참이면 관련된 VI가 정지되도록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stop 버튼을 어떻게 구현했냐면 오른쪽 상단에 자, 다음과 같이 X자 모양이라고 하는 걸로 모양을 변경을 시켜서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제가 미리 자, 관련된 LabVIEW 라이브러리 파일을 불러왔고요. 자, 여기에서 이 같은 경로에 하나의 VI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VI에서 Ctrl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front panel UI를 먼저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실습에서는 이제 front panel UI를 꾸미는 게 좀 중요한데요. 자, front panel은 일단 수평 방향으로 구획을 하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구획을 나누는 방법은 자, 일반에 가셔도 되고 뭐 시스템에 가셔가지고 자, 레이아웃에 가보시게 되면은 수평 분리자 막대 또는 수직 분리자 막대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수평 분리자 막대를 하나 불러오겠고요. 자, 다음과 같이 불러오신 다음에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수평 스크롤 막대는 항상 끄겠고요. 그 다음에 수직 스크롤 막대도 항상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구획을 하나 나눠 놨고요. 이 관련된 이 윗부분이 자, title bar, 즉 제목 표시줄을 이제 표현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에다가 도구 팔레트에서 녹색 버튼을 체크 해제하신 다음에 흰 노란색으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하시겠고요. 그리고 이 앞부분에 뭔가 특별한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부분에 장식을 하나 추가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장식은 추가하지 않겠고요. 자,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제목 표시줄을 임의로 표시하고 싶다 그러면 no title, title bar 뭐 이렇게 하겠고요. 자, 선택하신 다음에 자, 이 부분을 이쪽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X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하겠고요. 글자 폰트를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 상단에 자, 프로그램을 정지하기 위한 이 X 버튼 모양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만드는 방법은 클래식을 한번 불러와 볼까요? 자, 이렇게 불러와서 자, property에서 라벨은 보이지 않게 하겠고 stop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off일 때도 노란색, on일 때도 노란색으로 해보겠고요. 자, 그리고 자, property boolean text의 off text는 자, X라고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X라고 하고 자, 글자 폰트는 좀 굵게 해볼게요. 스타일은 굵게 하겠고 자, 관련된 거를 이쪽으로 배치를 해볼게요. 자, 글자 폰트를 좀 더 키워볼게요. 크기를 자, 이렇게 하겠고 자, 도구 팔레트에서 자, transparent로 해서 투명하게 자, 됐네요. 투명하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다음으로는 자, property VI property에 가셔가지고 자, 여기서 자, 윈도우 모양에 가신 다음에 윈도우 제목에 대해서는 뭐 표시를 하지 않기 때문에 다 지우면 되겠고, 사용자 정의에 가신 다음에 자, 제목 표시줄 보이지 않게 하겠고, 메뉴 모음도 보이지 않게 하겠고, 실행될 때 도구 모음 보이지 않고, 그 다음에 나머지도 다 자, 체크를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아래쪽 구획 같은 경우도 색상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도구 팔레트에서 녹색 체크 해제하신 다음에 자, 검은색으로 바꾸신 다음에 자, 검은색으로 하겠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이제 코드를 간단하게 구현해 볼게요. 우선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케이스를 추가하신 다음에 자, stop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겠고요. 자, 관련된 값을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하시게 되면은 위에 제목 표시줄 바가 보이지 않죠? 자, 그리고 누르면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겠죠. 아, 그런데 이 부분 색상이 위로 올리면 괜찮겠네요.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 부분도 좀 위로 올려 볼게요. 여기도 좀 안 보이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다시 실행해 볼게요. 아, 이 경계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자, 도구 팔레트에서 자, 노란색으로 해서 자, 그러면은 transparent로 했을 때, 투명하게 한다고 했을 때, 아, 이게 더 나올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자, 이거를 이제 이 상태에서 옮기시고요. 아예 통째로, 자, 투명하게 하면은 오히려 더 나올 수도 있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녹색 버튼 체크 해제하신 다음에 transparent로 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title bar가 보이지 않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걸 이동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이동과 관련된 동작을 자, 구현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 함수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 sub VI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 frameless front panel library .llb 파일에 가보시게 되면은 관련된 자, sub VI가 있고요. 관련된 sub VI를 자, 여기에서 자, VI 선택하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관련된 sub VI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불러오신 다음에 자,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입력으로는 자, 구획에 관련된 참조번호를 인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front panel에서 이 구획 정보를 인가해 줄 텐데요. 어플리케이션 컨트롤에 가보시게 되면은 VI sub 참조라는 게 있고요. 자, 누르시게 되면은 분리자가 지금 구획이 두 개가 되죠. 그래서 구획 1번에 해당하는 그 참조번호를 연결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런 상태에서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볼게요. 자, 실행하시게 되면은 자, 커서가 관련된 구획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십자 모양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자, mouse down을 한 상태에서 움직이면은 자, 관련된 이게 프로그램이 front panel이 마우스의 이동 위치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는 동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련된 마우스 이벤트를 처리하는 코드가 이 관련된 sub VI에 이제 있는데 크게 세 가지 기능이 있죠. 첫 번째로는 이 마우스가 이 관련된 구획 안에 들어왔을 때 마우스의 형태를 변형시키는 이벤트 callback 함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를 벗어났을 때는 다시 원래대로 마우스 포인트를 바꾸게 하는 게 있고요. 엄밀히 말하면 커서 포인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관련된 구획에서 mouse down 이벤트를 발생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마우스가 이동하는 위치에 따라서 front panel도 같이 움직이게끔 운영하는 하나의 이벤트 callback 등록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관련된 코드를 코드 리뷰를 해보면 자, sub VI를 열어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자, 보시는 것처럼 마우스 초기화 함수를 이용해서 초기화하신 다음에 마우스의 이벤트 callback을 이렇게 등록합니다. 그래서 자, 이벤트 callback 등록 함수를 이용해서 이벤트 callback 함수를 등록하는데, 첫 번째로는 마우스의 엔터, 마우스 엔터에 해당하는 이벤트 callback이 있겠고, 마우스가 이 구획을 벗어났을 때 이벤트 callback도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우스 다운 이벤트에 대한 이벤트 callback 함수를 등록해 놨습니다. 그래서 각각을 보시게 되면은 이 관련된 거는 자, VI 가보시게 되면은 커서 설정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커서의 아이콘 모양 5번에 해당하는 걸 설정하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구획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십자 모양의 커서로 바뀌게 하는 이벤트 callback 함수가 되겠고요. 자, 마우스가 이 구획을 벗어났을 때는 다시 이 커서 설정 값을 0번으로 해서 원래 화살표 모양으로 바꾸겠다는 의미가 되겠고, 자, 마우스 다운 이벤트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자, 관련된 sub VI가 호출이 돼서 실제 여기서 이 while loop를 운영하면서 결국에는 이 입력 데이터 수집을 통해서 마우스, 그러니까 커서의 위치 정보를 이용해서 실제 front panel의 위치, 요 front panel의 윈도우 경계 뭐 이런 정보들을 동적으로 변경시켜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거를 manually 직접 구현하시려고 하면은 자, 이런 이벤트 callback 함수들을 각각 다 구현해 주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관련된 사이트에 가보시게 되면은 미리 만들어 놓은 이 라이브러리 함수가 있기 때문에 관련된 함수를 잘 이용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main VI에서 처음 VI가 실행되기 전에 이벤트 callback 함수를 등록하신 다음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최종적으로 동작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우선 main VI에서는 이제 구획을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자, title bar를 내가 customizing 하기 위한 구획을 하나 수평 그 자르기 막대를 이용을 해서 표시하신 다음에 자, 이 오른쪽 상단에는 자, 프로그램을 정지하기 위한 boolean 버튼을 다음과 같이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title bar를 꾸미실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제목 표시줄을 유저가 직접 customizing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